지난 삼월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를 겪었던 그 당시에 또 다른 믿기 힘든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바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일본 소개 지도에는 독도를 표기한 채 한국의 지도에는 누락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의 이목이 더블유에이치오에 집중되어 있던 터라 세계에 노골적으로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인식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본 정부가 더블유에이치오의 지도를 이용해 국제적으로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홍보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잘못된 지도는 시정되었는데요. 반크가 무려 칠 개월 동안 시정 요청을 꾸준히 진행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드론 항로와 비행 가능 구역, 비행 승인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에어맵에서는 독도를 한국과 일본의 공동관리구역으로 소개하며 양국의 승인을 동시에 받고 드론을 띄워야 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정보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세계 곳곳에서 반크로 접수되고 있는 독도 오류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기관과 단체들, 유명 언론과 포털 사이트 등에서 독도를 잘못 표기하고 있는 것. 이것은 우연일까요? 혹은 실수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 이들에게 독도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제공했고 홍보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독도에 대한 왜곡된 정보를 실어둔 매체를 탓하기 전에 우리는 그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해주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거짓 정보도 반복하면 진실이 된다고 믿는 일본 정부가 한국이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이론과 지식교육에만 열중하고 있는 사이 전 세계를 향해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퍼진 독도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수십 년에 걸친 일본 정부의 독도 왜곡 홍보의 결과이듯 지금이라도 단순히 독도가 우리 한국 땅이라는 지식과 정보만을 아는 것을 넘어서 이제 우리가 직접 전 세계에 독도를 올바로 알려가는 독도 홍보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외국인에게 독도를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요? 일본 정부가 노리는 국제 분쟁화를 피하면서도 세계인에게 독도의 가치와 의미를 알릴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한국에 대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 특히 한류 팬들의 한국에 대한 관심을 한국의 역사, 문화, 그리고 독도로까지 확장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크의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교육을 받은 프랑스 청년은 프랑스 유명 백과사전의 일본의 표기를 동해로 바꾸었고요. 인도네시아 청년은 백과사전의 다케시마 표기를 삭제하고 독도를 추가했습니다. 폴란드 청년은 폴란드 사이트에 일본의 표기를 삭제하고 동해로 바꾸었으며 미국 청년은 일본 제국주의의 불의에 항거한 한국의 독립운동가들을 전 세계에 알리는 영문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을 모르고 관심 없는 외국인들을 향해서는 먼저 친구가 되어 그들의 마음속에 친구의 나라 대한민국을 알려가야 비로소 한국과 독도에 대한 올바른 정보가 세계 곳곳에 가 닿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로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가 되어야 할 것인데요. 우리가 만나는 외국인과 교류하며 우정을 나누고 한국과 독도를 올바로 알리는 것과 동시에 전 세계 언론, 포털, 백과사전 등 다양한 매체에서 한국과 독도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발견했을 때 꾸준히 시정을 요청하며 바꾸어 나가는 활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프랑스 청년 클라라는 독도를 알리는 활동을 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 feeling I got when Koreans explained to me their feelings about Dokdo is as strong as the feelings I got when I think of Dokdo. I think about how war and colonization affected the world and how it is important to prevent it to happen again. It always recalls me how we, as the world's citizens, have to stop using the rising sun flags, how we have to warn people about Japanese imperialism, how we always have to fight for our rights and for our independence. Dokdo is a proof of it. Dokdo can inspire the world as being not only a lonely island in the East Sea, but mostly being a sign of freedom, of courage, and of independence.
반크는 사이버 독도 사관학교를 통해 세계인과 우정을 나누고 교류하며 독도와 대한민국을 올바로 알려가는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독도에 대해 전 세계인이 잘못 알고 있음을 한탄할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하고 바로잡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반크의 교육을 받은 한국의 초, 중, 고 대학생 반크회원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글로벌 한국 홍보대사들이 반크의 자료를 활용해 독도를 올바로 알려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독도를 가슴에 품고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려가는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감사합니다.